유형 이 번. 자, 고차 방정식 중에 사 차 방정식인데 조금 특이한 형태니까 특이한 형태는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자, 주어진 사 차 방정식을 보니까 좌변에 문자 부분의 차수가 짝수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요런 사 차를 갖다가 뭐 복이차다 이랬습니다. 앞에 인수분해 할 때도 나왔는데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두 가지다 이랬습니다. 자, 첫 번째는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고 그래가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근데 치환을 해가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적당한 식을 더하거나 빼가 주어진 식을 제곱 빼기 제곱으로 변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뭐 합차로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나가는 겁니다. 자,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요 형태의 문제가 뒤에 다른 문제 변형으로 많이 나오니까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자, 주어진 사 차 방정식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이퀄 영입니다. 자, 이놈의 근 중에 양수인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x제곱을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럼 엑스 네제곱은 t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x제곱이 t로 바뀌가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인수분해하니까 사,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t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 이퀄 영입니다. 자, t값이 사와 그 다음에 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 값은 t값이고 우리가 찾는 거는 x값이니까 요 t값을 다시 여기에 잡아야 할 겁니다. 치환했던 놈에다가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놈은 x제곱이 사, 제곱해가 사가 되는 우리가 찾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요래 되는 겁니다. 자, t값이 일이니까 t자리에 일을 잡아야가 x제곱이 일이고 x제곱이 일이니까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래 되는 겁니다. 자, 결국 사 차 방정식의 근 네 개가 찾아진 겁니다. 구하라는 답이 양수인 놈을 더하시오라 했으니까 이와 그 다음에 일을 더한 값이 답이 되는 겁니다. 삼이 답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말을 잘 들어봅니다. 요 t값이 양수가 나와야 여기에 들어갔을 때 제곱해가 양수가 되는 x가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놈이 양수가 나와야 x가 두 개가 나오더라 하는 겁니다. 이놈이 만약에 음수가 되면 x는 제곱을 내가 음수가 되는 허근이 나올 겁니다. 그 사실을 한 번 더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이었습니다.
자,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기차식 어떻게 풀어나가는가 잘 봅니다. 일 번. 자, 일 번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이퀄 영. 자, 차, 어, 차수가 짝수차만 있으니까 자, 일 번은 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자, 치환을 하면 결국 곱해가 이놈, 대해가 요놈이 되는 걸 찾아내라 하는 말이 되는 겁니다. 치환하니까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이퀄 영, 이 차 방정식이고, 요때 요 계수는 그대로 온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곱해가 요놈, 대해가 요놈, 이, 일, 이의 마이너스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뭐 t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t 더하기 일 이퀄 영 이래가 t 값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일 요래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요 치환했던 t 자리에 이를 잡아야 하니까 x제곱이 이가 나오고, 그럼 우리가 찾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요래 되는 겁니다. 자, t값이 마이너스 일, 그럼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제곱을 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 요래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요 부분을 잘 봅니다. t값이 양수가 나오면 x는 실근이 나오는 겁니다. t값이 음수가 나오면 x는 허근이 나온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나중에 그놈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거다 하는 것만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clears throat> 자, 이 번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이퀄 영인데, 자, 머릿속으로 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해버리면 결국 곱해가 요놈, 대해가 요놈이 되는 게 있어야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놈은 곱해가 일, 대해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그 놈은 없습니다. 그럼 결국 치환을 해봐야 인수분해가 안 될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런 놈을 갖다가 뭐 적당한 놈을 변형을 시키가 제곱 빼기 제곱꼴로 만들어라 하는 겁니다. 조금의 연습이 필요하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잘 봅니다. 엑스제곱이 마이너스 여섯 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엑스제곱이 여섯 개 빼기. 자, 여기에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 네 개를 뒤쪽으로 빼버릴 겁니다. 요 식이 엑스 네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일.
뒤에다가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을 쓰면 똑같은 식입니다. 그래야 요만큼이 완전 제곱이 되고 뒤에 이놈도 빼기 제곱꼴로 바뀌는 겁니다. 자, 앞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뒤에는 이의 제곱 x제곱이니까 이 엑스 전체의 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이놈과 이놈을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인수분해하는 겁니다. 자, x제곱, 자, 더하기 먼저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자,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 된다 이 말입니다. 곱이 영이니까 이놈이 영, 이놈이 영 요래 되는데, 자, 이 차 방정식이니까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앞에 요 이 차 방정식의 근, 자, 짝수 공식을 씁니다. 이로 나눠가 일분의 필요 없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자, 이놈도 역시 짝수 공식을 씁니다. 그러니까 뭐 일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에 더하기 일이니까 이놈도 이 요래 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근이 네 개가 구해지는 겁니다. 자, 사 차 방정식인데 차수가 짝수차만 들어가 있는 복이차 인수분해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곱을 t로 치환하는 형태, 그 다음에 변형을 시켜서 제곱 빼기 제곱 합차로 인수분해하는 형태 이 말입니다. 사 번이었습니다.